이번에는 자동 매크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매크로는 VBA로 직접 코딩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엑셀의 매크로 기록기를 통해 엑셀이 자동으로 기록해주는 매크로를 자동 매크로라고 합니다. 뜬금없이 왜 제가 자동 매크로 이야기를 할까요? 그거는 바로 이전 영상에서 우리가 Special Cells라는 속성을 살펴봤습니다. 그때 제가 Special Cells 속성을 활용을 해서 자, 왼쪽에 있는 로우 데이터에서 오류가 있는 셀을 선택을 해라. 그럴 때 코드를 이렇게 쓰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코드가 그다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외우셨을 겁니다만 막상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난 후에 이 Special Cells 속성을 쓰시게 되시면 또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자, 그럴 때 여러분께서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자동 매크로입니다. 자, 그래서 그럼 우리가 실제 매크로 기록기를 돌려갖고요. 자동 매크로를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무엇을? 자, 좌측 로우 데이터에서 오류셀을 선택하는 것을 자동 매크로로 한번 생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시기에 앞서서 VBE 창 좌측에 보시면 프로젝트 탐색기 창이라고 하죠. 이 탐색기 창에 보시면 현재 모듈이 몇 개가 있습니까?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대략 파악해 두시고요. 자, 우리가 한번 워크시트 창에서 오류셀을 선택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뭐부터 하셔야 되냐면 개발 도구 왼쪽에서부터 세 번째 메뉴가 매크로 기록이 매크로 기록기를 말하는 겁니다. 자, 매크로 기록 클릭 하시게 되시면 자, 대화 상자가 뜨고요. 특별히 보실 거 없고요. 요것만 대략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매크로 이름이 무엇입니까? 매크로 1이라고 자, 자동으로 지정이 되죠. 자, 매크로 1, 자, 확인 땅 하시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워크시트에서 하는 모든 동작들은 자, 엑셀이 매크로로 기록을 해줍니다. 따라서 반드시 필요한 작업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자, 범위 잡으시고요. F5, 옵션, 수식에서 누구만, 오류만 체크. 자, 지금 이 동작은 우리가 바로 이전 영상 Special Cells를 할 때 연습을 했기 때문에 아실 겁니다. 확인 버튼 누르시면 자, 오류가 있는 셀을 선택을 했죠. 자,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동작이 끝났습니다. 그럼 어디 가셔야 됩니까? 개발 도구에 가셔서 개발 도구 기록 중지 버튼을 반드시 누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디요? 자, VBE 창에 가셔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VBE 창에서 좌측에 프로젝트 탐색기 창에 와보시면 없던 모듈이 하나 생겼습니다. 자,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어떤 이름? 매크로 1이라는 이름으로 자동 매크로가 엑셀이 기록해준 자동 매크로가 보입니다. 대충 해석이 가능하시죠? 자, A1셀을 선택을 하고 A1셀을 기준으로 연속된 범위를 선택을 해서 그 연속된 범위 내에서 오류가 있는 셀을 선택을 해라는 게 보이네요. 대략 해석이 가능하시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코드는 무엇이다? 요 코드만 필요하더라. 자, 필요한 코드 컨트롤 C로 복사해 오시고요. 복사해서 우리가 지금 코딩하고 있는 procedure 창에 오신 다음에, 자, 요 코드는 현재 우리가 기억이 안 난다고 가정을 하시기로 했었죠. 자, 살짝 주석 처리를 하시고요. 자, 우리가 코딩을 하는 겁니다. 자, Special Cells의 기본 문법은 앞쪽에다가 기준 개체를 쓰는 거죠. rng 점 하시고 아까 우리가 자동 매크로에서 복사해온 코드 컨트롤 V로 붙여 넣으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method select라는 method를 넣겠습니다. 자, 제대로 실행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F5 눌러서 보시면 오류가 있는 셀을 선택을 하죠. 자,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선생님, 힘들게 VBA 문법을 배울 필요 없이 이렇게 매크로 기록기를 통해서 자동 매크로로 쓰면 좋겠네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동 매크로만 온전히 쓰겠다라는 생각은 결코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에요. 자, 첫 번째 이유는요. 엑셀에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엑셀에서 모든 동작들이 매크로 기록기를 통해서 기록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VBA를 통해서 자동화하고자 하는 많은 케이스 중에 하나가 어떤 케이스냐면 여러 다른 PC, 다른 폴더, 다른 파일에 있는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데이터들을 가지고 와서 특정한 시트에다가 누적하는 동작을 여러분들이 VBA로 코딩하기를 원하시거든요. 근데 정작 그러한 부분에서는 뭐가요? 엑셀이 자동 매크로 기록기를 통해서 기록해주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요. 자, 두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예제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떤 예제를 제가 보여드릴 거냐면, 자, 제가 A5셀에서 A2셀부터 A5셀까지를 복사를 해갖고요. 빈 셀에 붙여넣는 동작을 VBA로 코딩을 하고 싶은데 제가 코딩을 못해요. 자, 그럴 때 뭐 하자고요? 자, 매크로 기록기로 돌려보자고요. 자, 매크로 기록기로 돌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떻게 개발 도구, 매크로 기록, 매크로 이름이 매크로 2네요. 자, 대략 확인하시고, 자, 갑니다.
복사, 컨트롤 C, 빈 셀에 붙여넣고 ESC 버튼 누르고 빈 셀 클릭 하나 했습니다. 자, 우리가 필요로 하는 동작이 끝났습니다. 자, 개발 도구 어디? 기록 중지 버튼 누른 다음에 VBE 창에 와서요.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요만큼을 복사를 해서 자, 여기다가 붙여넣는 동작을 자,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코드가 모두 몇 줄이 나왔냐면 6줄이 나왔습니다. 자, 이 6줄의 코드를요, 살짝 주석 처리를 하고요. 자, 우리가 직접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동작을. 자, 우리가 VBA 문법을 배우게 되면 특정한 영역을 복사를 해서 특정한 셀에 붙여넣는 동작을 단 한 줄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range A1셀에서부터 A5셀까지를 어떻게 해? 카피를 한 다음에 한 칸 띄우고 range C13셀에 붙여넣을게요. C13셀에 붙여넣겠다라는 것을 이렇게 단 한 줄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제대로 실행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F5 누르면 자, C13셀까지 자, 에서부터 붙여넣는 동작이 보여지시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결과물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은요. 자, 이거는 똑같은 동작인데 얘는 자동 매크로 6줄이고요. 우리는 실제 코딩한 것은 한 줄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동 매크로로 매크로 기록기를 통해서 자동 매크로로 돌린 것은 어떻다고요? 불필요한 코드가 많이 들어갑니다. 불필요한 코드가 많이 들어간다는 소리는 그만큼 코드의 줄수가 늘면 처리 속도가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동 매크로만 온전히 쓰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바람직하지 못한 두 번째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되셨습니까? 자, 자동 매크로 오늘 살펴보셨는데요. 자, 자동 매크로에서 우리가 외우셔야 될 부분은 이겁니다. 매크로 기록기를 돌려서 자동 매크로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리본 메뉴, 개발 도구, 매크로 기록 버튼을 눌러서 자동 매크로를 생성한 다음에 필요한 코드만 복사를 해라. 되셨습니까? 그리고 매크로 기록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기록 중지 버튼을 누르셔야 되죠. 기록 중지 버튼을 누르셔서 필요한 코드만 복사해서 우리가 원하는 프로시저에 붙여넣고 자, 사용을 하셔라. 그래서 자동 매크로를 온전히 그대로 사용하기보다는 일정한 부분만 복사해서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 영상 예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 범위 선택하기 5번째 Areas 속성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